어, 나, 나 지금 밟았어. 꽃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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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꽃게가 나를 밟았는데. 어, 이거 뭐야? 어, 사이즈 큰 거인데. 어, 대박. 뭘 밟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잠깐만. 밟은, <laughs> 빨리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에서 뻘짓하는 복남입니다. 자, 오늘은 태안에서 해루질을 합니다. 이제 봄, 여름 넘어가는 이 시기에 꼭 잡아야 하는 꽃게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안에서 꽃게 잡기 바다로 갑니다. 자, 꽃게를 잡으려면 전문가를 모셔야 됩니다. 자, 전문가가 지금 앞에 계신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꽃게 전문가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말하면 뭐요, 나 말하면 뭐요. 꽃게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지금 뜰채도 지금 처음 들은 거야. 꽃게 한 번도 안 해보셨죠?
안 해봤어요.
지금 제 뜰채와 제 조가통을 끌고 지금 들어갑니다. 좌충우돌이 될지 걱정이 되, 심히 걱정이 되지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 둘이서 꽃게를 잡습니다. 아이, 전문가 개인 초빙해 왔어. 아무 쓸모없는 방포의 옛날 토종따. 이거 봐봐, 여기. 자, 지금 여러분들 제가 딱 들어와서 봤는데, 우와, 대박. 야, 형님, 와, 백합을 물고 있는 소라 하나. 근데 여기가, 아이고, 여기가 어장이거든요. 이거는 잡으면 안 됩니다, 형님. 백합하고 소라가 거시기하게 응애하고 있었어. 자, 이거는 다시 그냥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져가면 안 돼. 여기는 어장이기 때문에 가져가면 안 됩니다. 뭐야? 이거 저기 <laughs> 이게 지금 꽃게라고 잡으신 거예요?
어, 꽃게 새끼잖여.
<laughs> 자, 어린 개체를 잡은 우리 말하면 뭐요를 여러분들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 육 점 사 센티미터 이하는 체장, 금지 체장이죠?
방생했죠.
어, 방생했네, 방생했어. 어, 내가 그건 인정해 줄게. 은팔찌 찾을 뻔했시오. 어디?
아이고.
<laughs> 낙지 잡을 때는 되게 믿음이 되게 많이 갔는데 오늘은 안 갑니다. <laughs> 어떡하면 좋아. 조가통이 비어서 갈 것 같은 느낌. 꽃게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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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렇지. 오, 두 마리. 근데 얘도 작네. 아, 정말 진짜 사이즈가 진짜 에이, 대박. 자, 지금 또, 또, 자, 사이즈 과연? 오, 얘는 크다. 아, 얘도 육 점 사 센티미터. 아, 이게 좀 애매모호해. 그 잔챙이 말고요. 제가 원하는 거는 막 그 시장표 사이즈 있잖아. 막 겁나게 거시기하게 큰 거. 지금, 오, 또, 또, 또 썩. 사이즈 좋은데? 어, 얘는, 얘는 물리면 아플 것 같아. 오, 얘는 사이즈 괜찮다. 어, 인정. 이건 인정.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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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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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파.
아프지?
아, 아, 너무 아파. 여러분들 꽃게한테 물리면 이렇게. 오, 저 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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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용. 아, 작어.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 물색이 안 나올 때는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면은 걸립니다. 계속 지금 질질질 끌고 가거든요.
물속이, 물색이 안 좋, 안 좋으니까 이거 불수가 없잖아.
그렇게 끌고 가다가 제대로 된 사이즈 하나가 딱 걸리는 거지. 이야, 진짜 꽃게가 작은 사이즈는 엄청 보인다. 딱 형님만 하네요. 뿅! 맑은 물 있는 데를 찾아야 되거든요. 지금 커피색 물이잖아요. 맑은 물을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물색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물색이 나온다. 자, 지금 우와, 우와, <laughs> 진짜. 우와, 야야야, 뭐 한 귀에 지금 세 마리. 야, 사이즈가 그래도 육 점 사 센티미터. 아, 얘네도 좀 낙, 작긴 한데 아쉬워, 아쉬워. 지금 보셨어요? 살짝 물색 나오는데 와, 폼이 진짜 너무 웃겨. 대박. 이거 뭐야? 와, 꽃게가 나한테 온다. 형님 봐봐. 꽃게가 나한테 와. 야, 작아서 꽃게? 아이고, 어디 갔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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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큰 거! 사이즈 큰 거! 어디, 어디? <laughs> 차, 차, 차. 우와, 나왔다. 야, 사이즈 나왔다, 나왔다. 우와, 그렇지, 그렇지. 요 정도 사이즈면 인정이지, 그치? 이게 각자로 육 점 사 센티미터거든. 야, 이 정도면 인정입니다. 이제 물릴까봐 무서워서. 야, 지들끼리 싸운다. 빨리, 빨리 넣으세요. 와, 잡았어, 잡았어. 드디어 잡았어. 와, 그 물렸던 추억이 떠오릅니다. 아우, 너무 아팠어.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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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그렇지. 지가 딱 들어와. 와, 사이즈 좋은 거다. 요 정도면 인정이지. 육 점 사 센티미터. 괜찮죠? 좋아. 보인다, 보인다. 꽃게가 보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 오, 아이고, 팔 떨어졌다. 어떡하지? 그래도 먹어. 그래도 먹어. 자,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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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았다. 큰 거 잡았다. 그렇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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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내려놔. 놔, 놔, 놔. 갑자기 물색이 지금 청명해지고 맑아졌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이즈 좋은 거. 그렇지. 요, 좋습니다. 자, 꽃게. 어, 그냥 한 번에 그냥 몇 개씩 올라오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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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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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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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큰 거 놓쳤어.
어디?
아, 큰 거 놓쳤어.
어디?
아, 놓쳐버렸어. 꽃게들이 작은 것들이 엄청 많아. 자, 물, 어, 이거 뭐야? 이게 여기 뭐 앞에서 춤을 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과연? 오, 우와, 사이즈 좋다. 야, 이거 어떻게 돼요? 알품은 검을 놔줘야지. 큰일 나, 이거.
놔줘야 돼, 이거는.
이거 놔줘야 돼, 무조건. 이거 외포란이라고 그러죠? 빨리 놔주세요. 자, 들어가. 알품은 꽃게를 외포란이라고 하거든요. 외포란은 절대 잡으시면 안 됩니다. 꽃게. 자, 과연? <laughs> 진짜 못한다. 와, 낙지 잡는 거 빼고는 오늘 뜰채질 처음이신 거죠?
좀 전에 제 박대, 박대.
<laughs> 박대 있었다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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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앞에 대가리부터. 대가리부터. 그렇지. 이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와, 이거 뭐예요? 우와, 신기하다.
박대, 박대.
박대, 이게? 와, 근데 이게 작은 거 아니야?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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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대가리가, 야, 이게.
안 나와.
얼른, 얼른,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진짜 못 뽑는다. 오, 안 돼. 오, 그래도 잘 나오네. 오, 대박. 이야, 오!
꽃게가 진짜 많은데 사이즈가, 아, 이건, 이건 사이즈가 이, 이만한 게 뭐야 이게. 사시랭이 들어가. 제대로 된 꽃게다. 저, 저, 어, 이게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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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 아, 외포란. 야, 사이즈 좋았는데. 으, 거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어, 잘 가. 팔을 <laughs> 남겨놓고 갔어. <laughs> 외포란이긴 해도 큰 거 잡았다, 맞죠?
그럼.
아, 잡은 게 아니지. <laughs> 진짜 잡았다고 해요. 큰일 난다. 저기, 어, 잡아봤어요.
잡아봤어요.
좋았어요. 좋았어. 저, 빨리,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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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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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좋아. 야, 그래도 사이즈 이나마, 그나마 괜찮다, 그죠?
응.
시장표는 아니어도, 와, 그게 뭔 소리야?
야, 쟤는 발이 부러졌다 다시 났나봐. 발이 한쪽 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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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이쪽 발이 되게 작잖아.
아, 그래요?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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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와, 그래도 꽃게 육 점 사 센티미터가 넘어. 개굿합니다. 아, 또 집어넣다가 또 물렸어. 아우, 내 손가락 <laughs> 진짜. 아우, 나 이제 보여주는 거 안 할래. 아, 이 몇 번을 물려야 되는 거요. 자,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자, 과연 사이즈 좋은 거. 오, 나쁘지 않다. 야, 그렇지. 나왔어, 나왔어. 좋아. 나 안 만질래요, 이제. 그냥 넣어주세요. 무서워서 그래. <laughs> 지금 두 번 물렸더니 너무 아야. 와, 봤어. 아, 야, 진짜 큰 거인데 이것도 외포란이야. 아, 장난이다. 야, 아유, 야, 이거 외포란은 이거 놔, 놔줘야 돼. 이거, 이거. 어휴, 어, 대박. 진짜 큰 것만 뜨기만 하면 외포란이 올라오네. 저 여러분들 진짜 외포란 잡으시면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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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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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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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자, 과연?
야, 다리만 놓고 도망갔네.
에? 아, 안 돼! 다리만 놓. <laughs> 네, 네. 나 진짜. 와, 진짜 최고다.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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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오, 잡았어. 야, 사이즈 좋다. 그래, 이런 거라고. 개꾸합니다. 야, 최고. 야, 여러분들 지금 비가 갑자기 많이 오거든요. 이게 지금 내 마음이 슬픈 거야. 어디, 빨리, 빨리. 사이즈 큰 거. 진짜, 진짜. 어디 봐봐, 봐봐, 봐봐. 떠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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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봐. 사이즈. 우와, 아이고야, 이것도 외포란이야. 와, 진짜 사이즈 컸는데. 아, 대박. 사이즈가 얼마나 큰지 그냥 이, 이때만한데 그냥, 아, 놔주세요. 자, 사이즈 큰 게 나온다. 자, 두 마리. 사이즈 과연? 오, 나쁘지는 않은데? 그냥, 아, 있었어.
나쁘진 않아?
예, 킵, 킵. 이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킵. 앞에, 앞에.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그렇지. 좋았어. 오, 둘이, 응, 응, 하고 있는. 야, 꽃게. 아, 형, 이게. 지금 부부관계를 그냥 거시기를 그냥, 아, 나 진짜, 진짜 대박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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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사이즈 크다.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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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우와, 응애요. 아, 응애요. <laughs> 대박. 둘이 응애 하고 있는 애들. 자, 두 마리. 자, 또. 그거 올립니다. 오, 사이즈 좋아. 오, 얘도 응애네. 오, 대박. 개굿합니다. 이쪽에 내가 잡는다. 어이구, 어이구, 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야, 도망가지 마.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 그렇죠. 꽃게 좋습니다. 사이즈 좋은 거. 어, 나, 나 지금 밟았어. 꽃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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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꽃게가 나를 밟았는데. 어, 이거 뭐야? 어, 사이즈 큰 거였는데. 어, 대박. 뭘 밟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잠깐만. 밟아. <laughs> 빨리, 빨리 내야지 부러진다고. 오, 대박. 야, 팔, 나 지금 발, 밟았는데 꽃게가 밟혀. 와, 최고다. 오, 아. <laughs> 또 외포란. 야, 외포란 빨리 놔주세요. 어? <laughs> 저기 놔줘. 이거 어떻게 빼? 저 외포란. 자, 넣었다가 빼주세요. <laughs> 외포란을 잡습니다, 여러분들. 자, 신고를 해주시기 바라고. <laughs> 큰 거로 쳤다. <laughs> 아, 여기 천천히. 그렇지. 사이즈 좋은 거. 야, 이번 거 좋다. 와, 최고다. 근데 절대 못 만지겠어, 근데. <laughs> 그거 할까봐. 와, <laughs> 저기 또 외포란 확인한다. 외포란 아니죠? 암캐야. 자, 가장 맛있다는 암캐. 좋았어. 꽃게가 어, 뭐, 발, 발에 밟혔어. 어, 여기 있는데? 어, 나, 나, 나를, 어, 야, 뭐야? 봐봐. 오! <laughs> 야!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아, 아, 진짜 싹 젖었, 싹 젖었어.
시원해?
<laughs> 와, 오늘 때릴까? 오늘 싸울까?
맞을까?
<laughs> 와, 이거 봐봐. 미쳤어. 아, 따, 따, 아, 따, 따, 이거 봐, 와. 우와, 장난 아니다. 와. 오. 우와, 너무 맛있어, 형. 이 알이 꽉 찼네. 이거 봐, 형님.
기가 똥이 차네.
<laughs> 기똥 찬다.
더 넣을 걸 그랬나?
응?
꽃게를 더 넣을 걸 그랬나?
어, 아니. 아까워서 안 드신 거잖아요? 저 주기 싫어서. <laughs> 야, 근데 진짜 고소한 맛이 나네. 고소한 맛이 나. 할바. 아, 진짜 맛있다. 음. 맛있는데? 와, 단맛 장난 아닌데? 아, 환상이다. 이거는 소주를 안 마실 수가 없다. 아, 이게 진짜 안 마실 수가 없어. 너무 달어. 형님. 아.
와, 속이 싹 풀린다. 면이 국수가. <laughs>
아, 너구리면이라 그래.
아, 너구리예요 이거?
너구리.
농심 너구리. 아, 아닌가?
내가 오늘, 내가 오늘 좀 구린 짓을 했어. <laughs>
<laughs> 구리구리. 음. 와, 그래도 맛있다. 저는 더 먹으면 안 돼서. 바로 잡은 거 바로 먹는데 확실히 달어. 왜 산지직송이라는 말이 이런 말이야. 아유 형님.
다다다다, 너무 달아.
<laughs> 그런 것 좀 하지 마. 와, 너무 맛있다. 김치도 맛있고.
아니, 아닌가 봐요.
<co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아유, 사례가 딱 들리네.
저는 큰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진짜 많이 나와서.
그지, 많이 나왔지.
아,
사이즈만 좀 더 큰 거 나왔으면 딱이었는데, 시장표 사이즈.
아유, 아니 물색만, 물색만 좋았어도 큰 거 많이, 많이 나왔을 건데.
맞아. 큰 거 제대로 보였을 거야. 맞아.
난 그래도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진짜 처음 봤잖아.
처음.
눈이 진짜 돌아갔다고.
<laughs> 아니, 저기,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 꽃게를 봐야 되는데 <laughs> 막 자기 혼자 여기저기 다니느라고 막 정신이 없어갖고. 아, 최고였어 오늘.
개체수가 이렇게 많을 줄 상상도 못했지. 나는 그래 잡아봐야 뭐 한, 많이 잡아봐야 한 열 마리?
음. 아, 진짜로?
응.
꽃게가 보이니까 눈이 뒤집히니까 <laughs> 자기 동네인데도 여기가 어딘지 저기가 어딘지를 몰라. 와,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 바다에서는 꼭 자기가 들어갔던 길을 계속 그 쳐다봐야 돼요. 그 위치를. 아, 그래서 눈, 눈이 뒤집혔구나.
어, 저처럼 해루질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래야. 진짜 위험해.
야, 뻑뻑함이 일도 없네.
아, 진짜 맛있다니까. 놀랬어. 나도 먹어볼래. 어, 형 또 먹으니까 먹고 싶다. 어, 와. 근데 내장이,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하나 할까?
내장이 없어. 말, 먹어, 먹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거 하나 할까?
아유, 동생 아끼는 거는, 동생 아끼는 인간이 사람을 물에다 빠뜨려? <laughs>